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소시지의 종류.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응, 소시지구나. <laughs> 여러분, 이번에 금소시지와 은소시지 에피소드 재미있게 보셨나요? 금소시지, 척척박사 소시지, 그리고 몸짱 소시지 등 여러 소시지들이 등장했죠. 실제로도 전 세계에 여러 종류의 소시지가 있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다양한 소시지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비엔나 소시지. 저희 브레드 이발소의 마스코트 소시지는 줄줄이 비엔나 소시지를 모티브로 삼았답니다. 하지만 실제 비엔나 소시지는 다르게 생겼어요. 비엔나 소시지는 오스트리아 빈에서 개발되어서 비엔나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소시지보다 더 길고 얇게 생겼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 나온 척척박사 소시지처럼요.
비엔나가 뭔지 아세요? 제가 알려드리죠. 오스트리아의 수도로서 비엔나는
음, 이 비엔나 소시지는 뽀독뽀독하고 육즙 가득한 식감으로 정말 맛있답니다. 그럼 짧고 둥근 금소시지와 가장 비슷하게 생긴 소시지는 뭘까요? 바로 독일의 바이스부르스트라는 소시지예요. 하얀 소시지라는 뜻의 독일어 이름을 가져 흔히 화이트 소시지라고 불립니다. 바이스부르스트는 보통 소시지보다 훨씬 두껍고 짧은 모양을 하고 있고 다른 소시지와는 달리 쫄깃하기보다는 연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유명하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등장했던 몸짱 소시지는 종류가 뭘까요? 일반 소시지보다 덩치도 크고 무거운 몸짱 소시지는 바로 스모크햄이 모티브예요. 스모크햄은 아주 옛날부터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던 돼지고기 음식으로 각 나라마다 다양한 향신료와 방식으로 만들어서 각양각색의 맛과 매력을 느낄 수 있답니다. 이외에 세계 각 나라의 다양한 소시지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탈리아. 이탈리아에는 살라미라는 소시지가 유명해요. 살라미는 소금에 절인 돼지고기에 다양한 향신료를 섞은 뒤 돼지 소장에 넣어 건조시켜 먹는 걸로 미국의 페퍼로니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살라미가 페퍼로니보다 조금 덜 맵고 식감이 부드럽답니다. 다음은 말발굽 모양으로 유명한 킬바사 소시지. 킬바사는 폴란드의 전통 음식으로 결혼식과 행사 때 많이 사용해요. 훈제된 향과 씹으면 톡 씹히는 식감을 자랑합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의 대표 소시지 라창! 주로 요리술과 간장으로 양념해 단맛을 내는 라창은 돼지고기를 건조시켜 만든 단단한 소시지입니다. 라창은 구워서 밥 위에 올려서 먹거나 차오판이라는 볶음밥으로 만들어 먹어요. 우와, 소시지의 종류가 엄청 많네요. 오늘 간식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종류의 소시지를 먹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앞으로 브레드 이발소에서 보다 더 많은 다양한 소시지들이 등장할 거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감자칩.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브레드 이발소에서 가장 나쁜 악당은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감자칩 사장님이죠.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실제 감자칩을 만든 요리사도 성격이 아주 괴팍하고 고약했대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감자칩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감자칩은 천팔백오십삼 년 팔월 뉴욕에서 조지 크럼이라는 사람에 의해 탄생했다고 해요. 조지 크럼은 아주 솜씨가 좋은 요리사였지만 다혈질에 화를 잘 내는 사람이었죠.
예, 감자튀김 부탁해요.
어느 날 한 손님이 조지에게 감자튀김을 주문했어요. 조지는 평소와 같이 감자를 썰어 튀기고 손님에게 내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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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뭡니까? 감자가 하나도 안 익었잖아요. 다시 튀겨주세요.
하지만 손님은 감자가 전혀 익지 않았다며 다시 튀겨올 것을 요구했죠.
뭐라고? 거참 까다롭기는.
조지는 화가 났지만 참고 감자를 다시 튀겼어요. 그러나 손님은 새로 받은 감자튀김도 덜 익었다며 불평을 합니다.
당신, 소문과 달리 솜씨가 형편없군요. 전보다 나아진 게 없잖아요.
조지는 손님의 말을 듣고 아주 화가 났어요. 그는 어떻게 하면 손님을 골탕 먹일 수 있을지 고민하다
그래, 그거야. <laughs> 음.
손님이 포크로 집어먹을 수도 없게 감자를 얇게 썰어서 튀겨주기로 해요. 조지는 손님을 골탕 먹일 마음에 기분 좋은 표정으로 감자튀김을 가져다 주죠.
어? 음. 어. 감자가 왜 이렇게 얇아? 음, 이건? 어, 이 바삭바삭한 맛! 눈앞에 감자밭이 펼쳐지는 맛이야! 오, 이거 정말 맛있는데요?
하지만 그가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손님은 아주 만족스러워했어요. 조지의 이 얇은 감자튀김은 금방 유명해져서 뉴 잉글랜드 지방의 대표 요리가 됩니다.
손님을 골탕 먹이려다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게 된 조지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음, 감자칩 사장님의 심술궂은 성격은 이 요리사를 닮은 것 같죠? 하지만 결과가 좋더라도 나쁜 의도를 가지고 사람을 대하면 안 돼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치즈 스틱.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손가락만 하고 쭉 늘어나기도 하는 튀김 음식은 뭘까요? 맞아요. 바로 치즈 스틱이에요. 오늘은 치즈가 쭉 늘어나는 치즈 스틱에 대해 이야기해드릴게요. 치즈를 튀기는 역사는 천삼백구십삼 년 중세 프랑스로 거슬러 올라가요. 당시 프랑스에는 파리의 가정주부라는 책이 출판되었는데 중세 프랑스의 여성들이 가정을 위해 해야 할 여러 가지 일을 소개하는 책이었죠. 이 책에는 애완견을 길들이는 방법, 와인의 상태를 점검하는 방법, 음식 레시피 등 다양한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 그 중에는
음? 어? 오!
치즈 스틱 레시피도 있었답니다.
오늘 저녁으로 이걸 만들어 볼까? 모짜렐라 치즈를 손가락만하게 잘라 튀김옷을 입히고 튀겨내면 모짜렐라 스틱 완성이야.
어?
어?
이게 뭐요? 처음 보는 음식인데.
이건 모짜렐라 치즈를 튀긴 모짜렐라 스틱이에요.
치즈를 튀겼다고요?
우와, 빨리 먹어보자!
어디... 음, 음, 음. 아니, 이렇게 바삭한 튀김 요리라니.
음, 게다가 안에는 치즈가 잔뜩 늘어나요.
바삭하고 고소하고 재밌어!
음, 정말 맛있군. 어, 어느새.
엄마, 너무 맛있어요.
이거 더 주세요!
어, 나도.
<laughs> 많이 드세요.
하지만 이 모짜렐라 스틱이 현재의 치즈 스틱과는 다르다고 생각하는 음식 역사가들도 있어요.
이 모짜렐라 스틱은 현재의 치즈 스틱과는 공통점이 없어.
네?
음, 현재의 치즈 스틱은 미국에서 시작됐다고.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서 모짜렐라 치즈가 대량으로 생산되었는데 이 대량 생산된 치즈를 새로운 튀김의 재료로 사용하게 되었고 마침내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에서 지금의 치즈 스틱이 탄생했답니다.
치즈 스틱에 이런 이야기들이 담겨 있었군요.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가 더 맞는 것 같나요? 무엇이 정확한 유래인지는 알기 힘들지만 치즈 스틱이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음식이라는 건 확실하네요. 요즘은 손가락보다 훨씬 긴 롱 치즈 스틱이나 안에 달콤한 고구마가 든 고구마 치즈 스틱 등 새로운 치즈 스틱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또 만두피나 식당을 이용해 간편하게 치즈 스틱을 만들 수 있답니다. 와, 정말 맛있겠죠? 오늘은 집에서 가족과 치즈 스틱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직접 만들면 더 맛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